인간의 지혜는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쌓이고 경험이 쌓이면서 그 지혜도 쌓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마감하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로 물어봤어요. 당신의 인생 속에서 가장 후회스러운 것이 뭐가 있었습니까? 라고 말했을 때에 대체로 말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혜로 받아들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대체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요약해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첫 번째로는 내가 너무나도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살면서 나 자신으로서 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후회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다른 사람의 시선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내가 나로서 살지를 못했어요. 내 꿈을 가지고 살지를 못했어요. 내 꿈을 추구하면서 살지를 못했어요. 이것을 후회한다는 겁니다. 내가 내 인생을 살지 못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엄청난 후회입니까? 그런데 나이가 많이 들고 인생을 다 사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그분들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나는 일을 추구하면서 성공을 추구하면서 사느라고 관계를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일을 열심히 하고 내 맡겨진 일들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인간관계, 가족관계, 친구관계, 내가 이 세상에서 인류로서 한 인간으로서 동시대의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잃어버리고 그저 나에게 주어진 그 일만에 매몰되어서 살았던 그 인생이, 그 젊음이, 그 시간이 후회스럽습니다. 좀 더 사랑하면서 살 수 있을 텐데, 좀 더 교제하면서 살 수 있을 텐데, 이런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사람들이 하는 말들 중에 하나는 근심과 걱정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안 그래도 됐는데, 그렇게 걱정 안 했어도 됐는데, 그렇게 염려 안 해도 됐는데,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 좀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좀 더 밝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좀 더 웃으면서 살 수 있었을 텐데, 지나치게 염려하였고, 지나치게 근심하였고, 지나치게 책망하였고, 지나치게 원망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이가 들어서 인생을 다 지내본 사람들의 그런 고백인 것을 보게 됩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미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렸고 이미 기회가 다 지나가 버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시간이 다 지나가기 전에 시간도 제한적이요 기회도 제한적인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그것들이 다 지나가기 전에 바로 지금 분별의 지혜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 다 지나고 나서 후회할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바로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을 바로 떠서 우리 삶을 바로 직시하고 이 시대를 바로 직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가서는 미네르바의 부엉이가 밤에 날개를 펴는 것처럼 우리는 더 지혜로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제한된 시간 속에서 시간이 무한대로 있다면 괜찮지요. 기회가 무한대로 있다면 괜찮지요. 그러나 시간도 제한되어 있고 기회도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지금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되고 바로 지금 분별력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며 이것이 우리의 소원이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을 막무가내로 둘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바르게 분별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것이지, 지혜가 필요하고 분별이 필요한데 바로 지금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런 의미에서 지혜의 책입니다. 지혜에 관해서 450번이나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히 성경은 지혜의 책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바로 지금 나의 삶을 바로 보는 데에 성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바로 지금 나의 인생을 평가하는 데에 성경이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나의 계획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성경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바로 지혜의 책입니다. 그리고 그 성경이 말해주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은 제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리석은 삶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규명해주는 지혜의 정의입니다. 그래서 잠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고요. 지식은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시편에서는 어리석은 자가 나오지요. 어리석은 자는 누구인가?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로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은 지혜의 책이고 그 지혜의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삶은 지혜로운 삶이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다라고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은 아무리 뛰어나도 어리석은 삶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너희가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보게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보라는 것이죠. 너희 눈이 잘못 보고 있으니까 안약을 사서 발라서 바로 보게 하라. 바로 이 라오디게아 지역이 로마 시대의 유명한 안약의 생산지입니다. 그 당시에 그 유명한 의사가 몇 대 의사가 있었는데 그 의사가 이쪽 지역에서 안약을 만들어서 유명한, 그래서 안약하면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안약이었는데, 지역의 안약이었는데 그런 것처럼 안약을 사서 고치라는 겁니다. 치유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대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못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안약을 발라서 고치라. 잘못 보고 있는 관점을 버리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새롭게 되어라. 그렇지 않으면 잘못 보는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눈이 새롭게 되어지고 보는 것도 새롭게 되어질 때에만 그것이 갱신이 가능하고 변화가 가능하게 되는데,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떤 결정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 조금 염려스러운 것을 많이 느끼게 돼요. 지금 우리 인류는 너무나도 많은 지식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역사적 경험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결정하는 것들을 보십시오. 지금 미국에서는 미국 자국 이익주의, 여러분 미국이 그럴 수 있습니까? 미국이 자국 이익주의의 대선 후보가 지금 나와서 대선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다 쫓아내고 입국 거절시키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자국 우선주의, 종교적 평화를 거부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6월 말에 영국에서 그 EU 탈퇴, 이 투표를 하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긴장을 하고 있어요. 초긴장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 브리튼 퍼스트입니다. 영국이 먼저라는 거예요. 강대국들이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면서 결정을 하려고 하는 이 결정, 역사적 경험이 있고 수많은 지식이 쌓여있는 이때에, 가장 첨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우리 인간들이 결정하고 있는 것은 가장 합당하고 정의롭고 의로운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결정들이 참으로 염려스러운 결정들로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동성애 문제라든지 엊그저께 바로 그저께입니다. 캐나다에서 안락사가 인정이 됐어요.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고 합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인간의 결정들이 어떻게 될지, 죽음을 스스로 선택하는 결정들이 과연 인간의 존엄성에게 어떤 결과를 미칠지를 생각하지 않은 채로 그런 결정들을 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최고요, 외모가 최고요, 효율성이 최고요, 결과가 최고다라고 하는 이러한 모든 가치관들이 참으로 지혜로운 결정인가, 분별력 있는 결정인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의 결정들이 잘못되었고 이 결정들과 지혜를 분별하고 고치지 아니하면 우리 인류 가운데에 재앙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너무나도 뻔히 보면서도 그런 결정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위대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리석습니다. 우리 개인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편으로는 똑똑하고 위대하지만 한편으로는 어리석습니다. 바로 그러한 관점의 변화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자신의 그 관점의 변화가 필요하고 그 지혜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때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은 견고한 이 세상의 관점입니다. 이 세상의 견고한 관점 가운데서 우리는 믿음의 관점을 유지하고 그것을 지켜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눈으로 우리도 볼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소유보다는 존재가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물질보다는 사람이 우선인 삶을 추구하고 성공보다는 가족이 먼저다라고 하는 삶을 추구하고 쾌락보다는 예배가 먼저다라고 하는 삶이 우리의 가치관이 되어지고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인정하지 않고 세상에서는 실패하였다고 규정해도 우리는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이 세상과 대화를 나눌 때에 이 세상에서 얘기하는 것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싱크로율 100%의 그런 대화가 아니라 그리스도인들만의 색깔, 그리스도인들만의 주장, 그리스도인만의 가치관이 우리의 대화 속에서 흘러넘쳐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만의 삶의 방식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말합니다. 새벽 시간이 가장 중요하고 아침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니까 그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하고 그 시간을 활용해서 일해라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방식은 무엇입니까? 새벽 시간이 가장 소중하고 아침 시간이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간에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시간에 묵상하겠습니다. 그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것입니다. 이것이 성공적인 삶입니다. 이것이 효율적인 삶입니다. 라고 우리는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관점과는 다른 관점으로, 방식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